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26년 신년 호랑이띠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네, 들어가기 전에 2025년도에 이분들이 힘들었던 점이나 눈물 흘렸던 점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호랑이띠 분들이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꿈과 야망은 컸다.
네.
꿈과 야망은 컸는데 내가 뜻한 대로 못 이루었다. 이 말도 나오고, 배신의 눈물, 인간에 대한 마음의 배신, 이 눈물도 나오고, 돈의 배신의 눈물도 나왔다 이칸다.
네네. 네.
그런데 지나가는 과거는 과거다.
네네.
이제부터 잘 살면 되지 뭐.
그쵸.
저 호랑이띠 분들 2026년은 말띠잖아.
말띠죠.
호랑이랑 말이랑 어때? 합이 어때? 천생연분이지?
천생연분이죠.
천생연분이지. 나는 뭐가 제일 느껴지는 줄 아나? 이 피디.
어떤 건가요?
횡재수가 느껴진다.
횡재수요? 오,
이분들한테 금전적인 게 답답함이 해결이 된다 하신다.
괜찮네요.
자기가 뭐 문서의 변화도 있겠지만은 나는 횡재수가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거 있잖아.
네네.
돈 떼키는 건데 연락이 와가 돈을 받을 수도 있다든지 그런 횡재도 있고, 뭐 로또를 사도 횡재수고, 그지?
네.
내가 집을 5억 주고 5억 너무 비싸나 다음에 오면 깎아줘야 되는데 이카는데 5억 그대로 팔고 이런 것도 횡재수잖아. 그지?
네네.
원래 <clears throat> 2026년대 말띠 분들은 횡재수가 느껴진다.
횡재수요.
하기 때문에 돈 걱정하지 말아라 하신다.
돈 걱정하지 말아라. 금전적으로는 그래도 좀 잘 풀릴 수가 있나 보네요.
돈 걱정하지 말아라 하시니까 횡재수가 느껴지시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하면서 판단 잘 하세요. 아시겠죠?
횡재수면 이제 복권이라든지 이런 것도 당첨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렇지. 복권 당첨률도 높고, 뭐 집 매매하는 것도 비싼 가격에 내가 원하는 금액에 팔리고.
네네.
근데 이런 것도 있잖아. 집 사는 것도 금액보다 싸게 사가 좀 있으면 이 집이 뛰면은 어때?
네네네.
그것도 횡재잖아.
그쵸, 그것도 횡재죠.
그러니까 이 호랑이띠 분들은 횡재수가 느껴지니까 큰 걱정하지 말아라 하신다. 아시겠죠?
아, 괜찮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근데 그 전에 배신의 눈물, 인간의 배신, 돈의 배신의 눈물은 지나간 과거는 흘러버려라 하신다.
네네. 흘려버려라.
지나간 건 뭐 자꾸 되새김질 하면 많어.
그쵸, 그쵸.
사람한테 배신당한 거, 그지?
흘러간 과거는 그에 개의치하지 말고 앞으로가 더 중요하니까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하신다.
네네.
아시겠죠?
괜찮다. 괜찮네요, 그래도. 그러면은 이분들이 그래도 범띠들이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또 이분들이 또 단점이 또 있잖아.
네.
욱하는 성격이 있다. 욱하는 성격이 있는데 빠방 차 사고가 날 수가 있는데
차 사고.
근데 요즘은 뭐 차들이 뭐 전부 다 뭐 플라스틱도 아니고 그지?
네. 그렇죠.
괜찮으니까 차 사고는 조심해서 솔직하게 말해가 신년에 이 보살집 집에 가가 부라도 하나 써가지고 차에 두면 되고 요런 거는 피해갈 수는 있다.
네.
아시겠죠? 그지? 빠방 차 사고가 나니까 부라도 하나 적으면 되잖아. 뭐 얼마 한다고 그지?
그렇죠, 그렇죠.
그 뭐 홍수맥이라도 좀 하면 차 사고는 면해 간다 하십니다. 아시겠죠?
그쵸.
응.
차 사고 나면 솔직히 돈이 배로 이상 깨지기 때문에 차라리 홍수막이로 해서 차 사고라도 막으면 그래도 건강도 지킬 수도 있으니까요, 또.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응. 요즘 뭐 10대 0 있나? 뭐 몇 대 몇이 뭐 4대 5면 4대 5, 뭐 4대 6이면 4대 6이고 그렇잖아. 그러면 서로 서로가 피해를 보니까 아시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차 사고 날 확률이 많으니까 그 욱하는 성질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범띠분들을 위해서 위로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응. 횡재수는 조상에서 돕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항상 조상들 잘 공경하고 살아있는 부모님들한테 잘하고 반드시 이 횡재수를 꼭 잡는 한 해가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26년 범띠분들 운세를 봤는데요. 아무래도 사람마다 들어오는 운기가 다르고 조심해야 될 것들도 다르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보경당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신선암 당주 김현정 보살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2026년 병오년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 한번 다뤄볼 거고요.
네. 네.
네네, 저희가 저번에 대박나는데 뽑았는데 먼저 이 호랑이띠 분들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인지 선생님의 점사 공수 부탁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호랑이띠님들은 오늘 딱 보면 호랑이띠는 딱 생김새가 무섭고 강인하고 이러다 보니 모든 일에 어깨가 무거운 분들이세요. 호랑이띠님들은. 그리고 책임감이 너무 강하다 보니 내가 꼭 해야 되고 내가 이걸 안 하면 안 되고, 일단 남자분 같은 경우는 내가 처자식과 내 유치가 있으니 꼭 이걸 해야 된다, 이런 부담감, 어깨의 무거움을 늘 갖고 사시는 분들이 호랑이띠시고, 연세가 드셨어도 왜 이빨이 빠져도 호랑이는 호랑이다 라고 하잖아요.
음, 음, 네네.
그것처럼 평생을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처럼 그렇게 어쩔 때는 누가 옆에서 그 짐을 내려줬으면, 누군가한테 나도 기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저희 호랑이띠님이시고, 호랑이띠님들은 그러다 보니 뭐든지 돌격적이고 그리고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음, 음,
호랑이띠들이. 그러다 보니 급함에 또 실수도 있고 이래갖고 호랑이띠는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일복도 많지만 그 호랑이띠님들은 많은 신체적인 그런 움직임이 많고 또 신체가 아니어도 정신적인 움직임이 많다 보니 많이들 힘드셨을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또 호랑이띠님은 자신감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리고 그렇다 보니 호랑이띠님들은 자신감을 눌러주고 자신감 없게, 예를 들어 남편이 있으면 와이프가 아, 당신은 왜 매일 이거밖에 못해 뭐해 이러면 기가 죽으시면 하질 못하세요.
음, 음,
학생은 너는 성적이 이거밖에 안 돼, 너는 왜 못해 이런 식으로 해도 못해요. 호랑이띠님은 그래, 그렇다고 뭐 100% 못했는데 잘했다고가 아니라 그 격려의 힘 있잖아요.
네네.
할 수 있어.
음,
넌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도 잘했어. 이런 식으로 격려를 해주면 호랑이띠님은 일어서서 달리셔요.
음,
지치지 않고 달리셔요. 그러니까 호랑이띠는 누르기보다는 격려를 많이 해주셔야 호랑이띠님들은 너무 좋아하세요.
음, 음,
아마 호랑이띠님은 겉으로는 맹인하고 뭐해서 남한테는 굉장히 강인한 인상을 주지만 남몰래 잠잘 때 나 혼자 비갯일을 많이 적셨을 거예요. 많이 우시는 그 가슴에, 그리고 남한테 내 속을 이렇게 터놓고 말씀을 잘 안 하셔요, 호랑이띠님은.
음,
그러다 보니 가슴앓이를 많이 해요.
음,
눈물도 많이 자기 스스로 많이 흘렸을 분들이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 호랑이띠님들은 다 이렇게 해놓고 좀 마음을 터놓으시고 이렇게 하셔라 라고 하셔서 마음의 병을, 이게 마음을 못 터놓으면 마음의 병이 되잖아요.
음, 네네.
그걸 다 내려놓으셨으면 해요.
그죠.
네.
저도 주변에 봤는데 호랑이 띠이신 분들이 유독 어떤 좀 과묵하시고 본인이 다 짊어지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걸 그렇게 좀 안 하셨으면 좋은데 또 때가 때고 내 자리가 자리인 거는 어쩔 수가 없어서 그러신 것 같은데, 그분들은 많은 배우자가 있으시면 배우자하고 많이 대화를 나누시고 또 학생이든 어느 위치든 나하고 좀 친한 사람, 나의 가족이 제일 좋잖아요.
음, 음, 네네.
가족 간에 매일 핸드폰만 하지 마시고 가족 간에 대화를 많이 하시다 보면 그 아픔이 제일 많이 치료되는 게 가족이거든요.
음, 음.
가족하고 대화를 많이 가지셔서 그 가슴 아픈 걸 좀 치료하셨으면 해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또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의 일일 것 같은데 2026년 병오년에는 이 호랑이띠 분들한테 어떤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왜 운이 26년도에는 운이 들어오는 띠라고 호랑이 띠를 했잖아요. 왜 그랬냐. 이러다 보면 25년 내 호랑이 띠 운이 자꾸 내가 가슴 아프고 뭐하고 도전하고 이러다 보면 상처도 많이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 상처의 대가를 받는 해라고 하면 돼요.
네네. 음,
26년도에는 변화가 많이 생겨요.
음,
내 자리의 변화, 내 위치의 변화, 이런 변화가 많이 생기고 내가 강인하지만 그 강인함을 찾는 해가 26년도일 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 사람들한테 내 자리에 인정도 받고, 인정을 받다 보면 재물도 생기고 승진도 생기고 학교운도 생기고 문서운도 생기고 여러 가지의 운이 다 복합적으로 돼 있는 호랑이띠 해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여태까지 내가 조금 덜 풀렸던 일들도 내년부터는 좀 실마리가 보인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살살 그렇다고 제가 운이 들어와 그러면 하늘에서 벼락같이 뚝 떨어지는 그런 운이 아니라 내가 실타래가 막 꼬였다면 그 실타래가 한 올 한 올 풀려서 점차 점차 풀린다는 거지.
음, 음,
왜 막혔던 뚝이 요만한 구멍 딱 냈다고 물이 확 나오진 않잖아요.
그죠.
졸졸졸 나오다가 그게 졸졸 나오는 물이 터져서 한 번에 확 나온 것처럼 그렇게 실타래가 풀린다는 뜻이지, 모든 띠가 운이 좋아요 운이 나빠요 이러면 운이 좋으면 하루같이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고 또 뚝 잘리는 게 아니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하던 일이 조금씩 더 적극적으로 더 노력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뚝이 터지듯이 일이 확 뚫린다는 뜻이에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기운이 들어왔을 때 호랑이띠 분들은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될까요?
네. 호랑이띠님들은 좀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 속앓이를 많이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남하고 대화를 많이 하셔야 돼요. 대화를 많이 하셔서, 그렇다고 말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어떤 중요한 일에 나 혼자 생각을 하지 마시고 상대방이나 누구한테 의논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많이 의논을 하시라는 거지, 혼자 꿍꿍 앓다 보면 좋은 생각도 여러 사람한테 해야 좋은 생각이 나는 것처럼 호랑이띠 혼자 묵지 마시고요.
음, 음, 음,
대화를 많이 해주세요.
음.
그러다 보면 좋은 일 반드시 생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이 병오년 해오년에 조심해야 될 부분까지 한번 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랑이띠는 제 문서가 잡고 합격을 하고 승진을 하고 막 이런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면 인간사에 꼬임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예를 들어 이제 문서를 잡을 때 돌다리도 두드리라는 것처럼 확인 좀 해보셔야 돼요.
음,
내가 하루아침에 이게 떨어져, 너무 좋다 보면 그냥 무조건 계약하시지 마시고 좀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시험을 볼 때 나는 무조건 합격의 운이 있어, 이게 아니라 나한테 꼭 필요한 거, 내가 행해야 되는 모든 거를 좀 살펴가시면서 하라는 의미입니다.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선생님 말씀 들으시고 아, 내가 올해는 좀 준비를 해봐야겠다, 중요한 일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개별 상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님 화이팅 하시고요. 이제 가슴앓이 그만하시고 소원성취 꼭 이루세요. 이제 호랑이띠님 해가 됐으니 넓은 초원에 먹이를 찾아 뛰는 것처럼 열심히 뛰다 보시면 꼭 성공하실 겁니다. 저희 신선함의 김보살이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부산에서 신령님을 모시며 공부하고 있는 제자 도선아 씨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2026년 병오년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 이렇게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병오년. 네.
먼저 이 호랑이띠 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인지 특징 같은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지 공수 부탁드릴게요.
네. 호랑이띠 분들은 특징이라고 하면 정말 호랑이띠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리더십이 강할 거고요.
음,
단체, 무리를 이끄는 그런 성향이 강한데, 근데 그런 성향이 강한데 고양이과가 많아.
음, 네. 고양이 거요?
예, 호랑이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좀 대범할 때는 좀 대범하게 얘기도 하고 밀고 나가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음, 네네. 음,
혼자 그냥 홀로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 호랑이, 진짜 호랑이 걷는 것처럼 어슬렁 어슬렁 갑니다.
아, 음,
2025년에는 호랑이띠 분들이 좀 몸적으로 좀 아프셨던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네, 건강.
몸적으로.
건강, 그리고 가족 중에 누군가가 좀 안 좋게 이제 되신 분들도 있을 거고, 2025년에는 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힘든 시기였다.
호랑이띠 분들은 내가 뭘 해야 될지, 갑자기 직책이나 직업을 잃어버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
네네.
근데 다가오는 병오년에는요, 호랑이띠 분들에게 운이 열립니다.
오.
운이 열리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호랑이띠 분들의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한번 가지고 있는 이제 나 이것을 내가 책임을 져야 돼. 그럼 끝까지 책임을 지는 성향이에요.
한번 본인이 책임지고 맡은 일에는 네.
한 번 물면 안 놓습니다.
진짜 호랑이네요.
진짜 호랑이처럼. 호랑이 띠 분들은 한 번 물면 안 놓기 때문에 이거를요 잘 다스려야 돼요.
아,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이 고양이들을 보면요, 오히려 이 고양이가 요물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고양이를 보면은 이 먹잇감을 가지고 내가 먹을 수 있나 없나 가지고 놀거든요. 가지고 놀다가 먹거든요.
네네.
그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2026년에는요.
호랑이띠 이분들은.
그럼 2026년에는 좀 본인들이 선택해야 할 일이 많은가 봐요. 뭔가 내가 시도를 한다던가.
네, 매마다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들이 다가올 거예요. 그럴 때마다 과감하게 자기 주장을 펼치고 놀 때는 과감하게 놔주셔야 돼요.
네.
이게 못 놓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네, 놀 때는 과감하게 놔줘야 돼요. 그게 어떻게 보면 책임감이 강해서 그래요.
아, 여태까지 하고 있던 게 있으니까.
이게 고집과 아집을 잘 헤아려서 자기가 선택을 하셔야 될 거예요. 호랑이띠 분들은.
그러면은 이런 운이 나한테 들어왔을 때 호랑이띠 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해야지 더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을까요?
네. 네. 융통성이에요.
융통성.
융통성을 가지고 남의 말도 들을 때는 정말 잘 듣거든요. 근데 내 속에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아, 겉으로만.
머리는 이해는 해. 근데 마음에서는 받아주질 않아. 자기 자신에서는. 고집이 강하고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바꿔야 돼요. 병오년에는. 다가오는 병오년에는 이거를 바꾸셔야 돼요. 이 호랑이띠 분들은. 호랑이띠 분들은 이분들도 뭔가를 지금까지 직업이 없었더라면 직업을 가질 운이 생기고요. 근데 재물에는 욕심을 너무 과하게 내지 마라.
재물에는.
돈 욕심을 너무 과하게 내다 보면 오히려 건강이 같이 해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돈은 그냥 따라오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선택에서 잘 그냥 고양이처럼 먹잇감을, 아, 난 저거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마시고 과감히 하셨다가 아, 이건 나랑 안 맞네 과감히 놓으시고 다른 걸 또 과감하게 또 선택을 하시고 난 이거랑 또 잘 오히려 좀 괜찮은 것 같네 뭐 하다가 어느 정도 하다가 또 놓으시고 그런 융통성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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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혹시 있을까요?
건강이죠.
어,
누구든지 온 국민들이 건강이에요.
음,
건강, 건강 그리고 사람.
사람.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 호랑이띠 분들.
음,
병오년에는요. 내가 이 사람을 끝까지, 난 이 사람하고 끝까지 갈 거야. 난 이 친구가 내 평생 친구였어. 이 형님이 나한테는 정말 좋은 형님이고 난 이 형님을 끝까지 모실 거야. 막 이런 그런 사람들 있거든요.
네네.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런 분들하고 연이 끊어질 기운이 강해요.
어,
그렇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요, 본인들이 책임을 질 필요가 없어요.
음,
이 형, 뭐 친구를 내가 책임져야 돼. 이 친구 옆에 내가 있어야 돼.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음,
인생은 각자 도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렇듯이 자기의 지혜와 융통성을 가지고 잘 헤쳐나가셔야 될 거예요. 병오년에는. 그러다 보면은 리더십이라는 건 그냥 장착이 되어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음,
오히려 자기 위치에서 크게 또 한 걸음 위로 성장할 단계가 오고요.
음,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 더 확장할 기운이 들어오고요.
어,
그리고 건강 조심하세요. 이분들은 뇌 혈관, 그 혈관 쪽 있죠?
네.
혈관 질환 쪽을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뭐든지 억지로나 욕심내면 안 된다 이 뜻인 거죠.
네.
음,
안 되죠. 호랑이 분들은 안 돼요.
음, 음.
융통성이 없어서 안 됩니다.
<laughs> 부러지는 성격이 많으신가 봐요, 호랑이띠 분들이.
네, 자기 욕심 때문에 부러져요.
아, 욕심 때문에.
다들. 네, 보면은 아, 자기 욕심 때문에. 근데 그거를 잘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크게 성장을 잘 하고 계시거든요.
음, 네. 아, 오히려.
네, 그런 분들은 오히려 또 다가오는 병오년에는 더 크게 성장을 합니다.
네.
같은 내 친구인데 쟤는 왜 잘 되고 나는 왜 이렇지?
음, 똑같은데.
네, 같은 호랑이 띠고 왜 같은 호랑이 띠인데 쟤는 잘 되고 나는 안 되지?
음,
이렇게 탓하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가 나는 고양이가 아닌가 한번 좀 생각해보는 <laughs>
음, 음. 자기 객관화의 시간을, 네.
자아성찰을 한 번씩 돌아보는 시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상반기에는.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는 거는 그만큼 호랑이띠 분들한테 기운이 좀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니까 본인이 어떤 길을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좌측 상단에 있는 개별 상담 전화번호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강해요. 네. 네. 네네네.
마지막 저희 호랑이띠 시청자분들한테 또 응원될 수 있는 마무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수고하셨어요. 을사년에. 을사년까지 오기까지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고생도 많으셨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병오년은 기운이 강해요, 여러분들. 호랑이띠 분들에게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 기운을 잘 받으셔서 잘 가지고 자기가 성장을 할 수 있게 그리고 내년, 내후년까지 좋거든요. 호랑이띠 분들은. 그래서 너무 재물에 욕심내지 마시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길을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